입은 우리의 건강과 질병의 문입니다. 익명. 상상해보세요. 눈앞에 있는 진수성찬과 산해진미. 그러나 입안의 건강이 완벽하지 않다면 이 모든 것이 소위 그림의 떡이 됩니다. 건강한 입은 단순한 음식의 섭취를 넘어 맛의 세계로의 여행의 필수입니다. 음식을 씹고 맛을 느끼고 냄새를 맡는 과정은 우리가 일상에서 누리는 소소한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치아의 문제, 혀의 불편함, 입안의 염증은 이 모든 과정을 방해합니다. 입안의 건강, 실생활 적용 가이드. 맛의 지휘자 혀 건강, 혀 청결 유지를 위해 매일 아침과 저녁 양치질로 부드러운 칫솔 또는 혀 클리너로 혀의 앞부분부터 뒷부분까지 부드럽게 긁어 설태를 제거합니다. 이는 미각을 더 선명하게 하고 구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종일 물을 자주 마셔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합니다. 충분한 수분 공급은 혀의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촉촉한 입안은 미각의 정확도를 높여줍니다. 혀 근육 강화를 위해 혀를 입 밖으로 최대한 길게 내밀었다가 입안으로 깊숙이 당기는 운동을 반복합니다. 이는 혀의 유연성과 근육을 증가시켜 말하기와 음식 삼키는 기능을 개선합니다. 음식을 연주하는 주역 치아 건강. 치아 건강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직접적인 연결고리를 가집니다. 건강한 치아는 자신감 있는 미소와 영양분의 효과적인 섭취, 전반적인 행복한 삶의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치아 건강은 오복 중의 하나이고 치과대학이 따로 있을 정도로 매우 중요합니다. 치아는 음식을 절단하고 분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식후 양치질과 치실 사용이 필수적이며 적어도 연 2회 치과를 방문하여 정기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 반드시 양치질, 치실 사용, 그리고 가글을 정성스럽게 하는 습관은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저의 한 지인은 이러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여 환갑이 넘은 나이에도 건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맛의 공명공간 입천장 건강. 입천장은 음식의 질감을 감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입천장은 음식의 온도를 감지하여 맛을 더욱 풍부하게 느끼도록 합니다. 입천장의 건강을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하고 정기적인 구강 검진이 필요합니다. 매력적인 미소를 위한 입술 건강. 입술은 외부 환경으로부터 입안을 보호합니다. 입술은 매력적인 미소를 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아가 입술은 촉각, 온도, 통각 등을 감지하고 음식을 씹고 삼키는 과정을 도와줍니다. 입술은 피부보다 수분 손실이 빨라 충분한 보습이 필요하므로 립밤을 자주 발라줍니다. 입술을 부르르 떠는 입술 떨기는 입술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입술 떨기를 자주 하면 입술 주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입술의 영양 공급을 증가시켜 입술 혈색을 좋게 함으로 키스를 부르는 건강하고 매혹적인 입술이 됩니다. 음식 맛의 연주 배경을 완성하는 볼 건강. 볼의 근육은 씹는 행위에 중요하며 영양분을 효과적으로 섭취하고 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볼은 치아와 잇몸의 건강 상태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구강 내 염증이나 감염은 볼의 통증이나 붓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탄력 있는 볼은 젊어 보이는 외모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건강하고 탄력 있는 볼을 위해서 수시로 입을 크게 벌렸다 오므리거나 볼을 부풀려 보세요. 입을 크게 벌리고 오므리는 동작은 볼 근육의 탄력을 증가시킵니다. 입을 크게 벌리고 오므리는 동작은 얼굴 근육을 움직여 얼굴 전체의 혈액순환을 촉진해 볼의 피부 건강을 향상시키고 볼에 자연스러운 홍조를 부여합니다. 얼굴 근육의 움직임은 림프계의 기능을 도와 체내 독소와 노폐물의 배출을 촉진하여 얼굴의 부기를 줄이고 피부를 더 매끄럽고 건강하게 합니다. 한의학에서 배우는 구강 건강의 지혜. 한의학은 자연과 인체의 조화를 중시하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이 중 구강 건강을 위한 세 가지 방법, 고치법, 회진법, 연진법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우리의 일상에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고치법, 아침의 시작과 함께하는 치아 건강. 고치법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실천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입을 다물고 윗니와 아랫니를 가볍게 36회 정도 서로 부딪힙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진동은 치아와 잇몸을 자극하여 구강 건강에 도움을 주고 구강 내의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고치법을 통해 생기는 침은 신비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뱉지 말고 삼킵니다. 이 방법은 구강 건강을 위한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아침 루틴이 될 수 있습니다. 약한 체질로 태어난 퇴계 이황은 고치법으로 구강 건강을 유지했다고 전해집니다. 회진법, 구강 내 청소부, 혀의 운동. 회진법은 혀를 사용해 입안의 청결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혀를 입천장과 입안 구석구석에 닿게 하여 마치 쓰다듬듯이 청소하는 동작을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혀의 유연성이 향상되고 침 분비가 촉진되어 구강 내 염증 감소와 면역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회진법을 재미있게 실천하고 싶다면 혀로 입천장의 숫자 1부터 9까지를 그리듯이 움직여보세요. 이 작은 운동은 구강 건강뿐만 아니라 말하기 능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진법, 구강 내 마사지, 침의 기적. 연진법은 혀를 이용하여 잇몸을 마사지하고 이 과정에서 생기는 침을 삼키는 방법입니다. 잇몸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함으로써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잇몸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침은 소화 과정을 돕고 입안의 청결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연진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허기를 덜 느끼게 되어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연진법을 통해 침을 수시로 삼켜 120세까지 장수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일상 속 적용, 구강 건강의 작은 습관. 이 세 가지 한의학 방법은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으며 매일의 작은 습관으로 삼기에 충분합니다. 구강 건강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영향을 미치므로 이 간단한 방법들을 일상에 포함시켜보다 건강한 삶을 영위해보세요. 매일 아침 고치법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식사 후 회진법으로 입안을 청결하게 유지하며 잠들기 전 연진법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음식 공연장, 행복한 삶의 연주. 입안의 건강은 단순히 음식을 맛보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행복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규칙적인 구강관리와 한의학의 실천법을 통해 우리는 매일을 조화롭고 행복한 선율로 채울 수 있습니다. 건강한 입은 맛있는 음식의 세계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